지난해 전국 토지가격 상승률이 0.82%에 그쳤습니다. 2008년 이후 15년 만에 최저 수준입니다. 토지 거래량도 전년 대비 14.7%나 줄었습니다. 계속되는 부동산 경기 침체에 고금리 여파가 겹친 데 따른 영향으로 보입니다. 전국 땅값은 0.82%올랐는데 부산은 0.18% 상승하면서 전국 평균에 비해 많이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. 14년 만에 상승률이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. 부산 지역 땅값은 지난 2019년 3.76%, 2021년 약4%, 2022년 2.75% 각각 오른 데 비해 2023년은 거의 제자리 걸음 수준입니다. 구별로는 수영구가 0.67%올라 상승폭이 가장 컸습니다. 이어 강서구, 기장군, 사상구, 동구, 동래구 순이었습니다. 전국 17개 시도 중 가장 많이 오른곳은 경기 용인시 처인구인데요. 지난해 6.66% 지가가 상승하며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반도체 클러스터와 국가산업단지 유치 등의 소식이 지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. 성남시 수정구 3.14%와 서울 강남구 2.43%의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반면 제주도는 전국 시도 중 유일하게 0.41% 하락했습니다. 지금까지 아주경제 박연진입니다.